오늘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요셉의 순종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마태복음 1장 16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는 말씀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처음에 나오는 예수님 족보에서는 계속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하는 식으로 아버지와 자식의 이름만 언급했습니다. 또 특별한 관계가 아니고 정식 부인 사이에서 난 경우 부인의 이름은 안 나오고 아버지의 이름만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나오는 16절 말씀은 좀 특이합니다. 야곱은 요셉을 낳고가 아니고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요셉은 예수를 낳고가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부터 계속 아버지의 이름과 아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예수님만은 아버지 요셉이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나시니라 입니다. 이것은 오늘 말씀과 연관하여 볼 때 매우 의미심장한 표현 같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존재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아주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정혼한 요셉과 동거하기도 전에 잉태를 해서 요셉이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너무나 구체적인 기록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합니다. 또 이것은 구약에 나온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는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 함께한 자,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텐데 마리아가 잉태한 아이가 바로 그 아이라는 것입니다. 이 꿈을 꾼 요셉은 즉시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그 아내를 데려왔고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않았으며 아이를 낳은 후에 이름을 예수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순종의 영웅담 중에 여기에서 보는 요셉의 순종 또한 대단한 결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식을 죽이라는 것에 순종했던 아브라함도 있었고 죄도 없이 십자가에 달리라는 것에 순종했던 예수님도 계셨지만 동침한 적도 없는 약혼녀의 잉태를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더 나아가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않은 요셉의 순종도 대단한 순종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지만 남자와 동침한 적도 없는데 아이를 잉태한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그 모든 것을 감내하는 모습도 어느 순종보다 눈물겨운 순종입니다. 그것은 수치와 모멸감을 감내해야 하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수치와 모멸감까지 감내하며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 묵묵히 따르는 것이 진짜 순종 같습니다. 그냥 따르는 정도가 아니라 그 일로 수치와 모멸감까지 받게 된다고 해도 묵묵히 따르는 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그저 내 좋은 것을 포기하는 정도, 내 필요를 포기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일로 손해를 보고 수치를 당하게 된다 해도 참고 견뎌내는 것이 순종입니다. 정혼한 여인이 동거한 적도 없는데 잉태하였을 때 돌로 쳐 죽이는 것이 당연했던 시대에 묵묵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에 따른 수치와 모멸감을 감내하는 요셉의 순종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내가 지금 감내하는 것이, 내가 지금 순종이라 여기는 것이 이 정도의 진정한 순종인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